한국항공우주산업주식회사의 보잉과 3,300억 원 규모의 A-10 항공기 날개 구조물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26일 밝혔다. A-10 선더볼트 II 공격기는 미국 공군의 근접 항공지원 임무를 수행하는 군용기로 일명 탱크 킬러라고 불린다. 이번 납품분은 새롭게 개량한 날개 1,470억 원과 중앙날개 1,861억 원을 포함해 총 3,300억 원 규모이고 2027년까지 납품할 예정이다. 앞서 KAI는 2007년부터 2018년까지 보잉의 A-10 외날개를 제작해 총 173대를 납품한 바 있다. KAI 관계자는 기존 사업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아 이번 계약을 체결하게 됐다며 신규 물량 수주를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3,000km 날아간 주한미군 썬더볼트 외 경기도 오산에 배치된 주한미군 소속 A-10기가 최근 3,000여 킬로미터 떨어진 태평양 북마리아나 제도에서 훈련을 하고 복귀했다. 미국이 그동안 강조해온 순환 배치 확대와 전략적 유연성 강화의 일환이라는 분석이다. 25일 오산 주한미군 공군기지의 페이스북에 따르면 제51전투비행단 이하 25전투비행대 소속 A-10 대전차 공격기 6대가 10일부터 21일까지 괌 앤더슨 공군기지로 이동했다. 이들 A-10기는 괌 앤더슨 기지에서 220여 킬로미터 떨어진 북마리아나 제도의 훈련 공역을 왕복하며 무장투하 연습 등을 했다. 오산기지에서 북마리아나 제도까지는 3,000여 킬로미터에 이른다. 미군은 이번 훈련 영상과 사진을 공개했다. 미군 측은 이번 원정 훈련에 대해 언제든 원하는 곳 어디든지 신속하게 병력을 재배치하거나 부대를 창설하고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1차적인 임무는 인도 태평양 전역의 평화와 안정 유지를 위해 훈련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미국이 그동안 주장해온 것은 미군의 순환 배치 확대와 전략적 유연성 강화다. 미군의 순환 배치 확대와 전략적 유연성 강화는 주한미군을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분쟁 등에 투입할 가능성을 높여주고 경우에 따라서는 규모 조정할 수 있다는 의미로 풀이된다. 특히 미국은 현재 아시아 태평양 사령부와 유럽 사령부, 아프리카 사령부 등 모든 전구를 대상으로 병력 최적화를 위한 조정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 개념을 바탕으로 주한미군의 A-10기가 태국에서 열린 다국적 연합 상륙훈련인 코브라 골드와 미국 주도로 하와이 근해에서 실시되는 연합 해군 합동훈련인 퍼시픽 림 등에 정기적으로 참가하고 있다.
특히 미국 공군 폭격기 임무부대의 B-2B 전략 폭격기와 B-2 스텔스 폭격기, B-52H 장거리 폭격기 등이 최근 전세계 전구에서 활동하는 추세와 이번 A-10기의 원정 훈련이 연관성이 있다는 주장도 나온다. 주한미공군은 A-10기가 2030년대까지 지상군에 대한 근접 항공지원 작전을 수행하도록 하기 위해 오산기지에 배치된 A-10기 24대의 날개를 개량했다. A-10은 기체에 고잇 A 어벤져 30mm 회전식 기관포 1문을 고정으로 장착한다. 1170여 발을 장착한 30mm 기관포탄은 열화우라늄으로 처리된 철갑소이탄으로 전차나 장갑차를 관통할 수 있다. 이런 능력으로 A-10은 탱크 킬러라는 별명을 얻었다. 주한미군 UAS 정찰기, A-10 공격기, 동시 출격. 주한미공군 UAS 고공정찰기와 A-10 대전차 공격기가 경기 남부 상공에 동시에 출격했다. 1일 민간 항공 추적 사이트 노콜사인에 따르면 드래건 레이디 일대가 이날 오전 경기 화성 인근 상공에서 성남 방향을 왕복하며 정찰 비행을 했다. 드래건 레이디는 최대 25km 상공에서 7에서 8시간가량 비행하면서 지상시설과 장비 움직임을 촬영하고 통신을 감청하는 임무를 수행한다. 이 정찰기를 통해 수집된 정보는 미 태평양 공군사령부와 주한미군 한국전투작전정보센터, 한미연합분석통제본부 등에 제공된다. 같은 시간대에 선더볼트 2 대전차 공격기가 드래건 레이디 항적과 유사한 경로로 비행했다. 선더볼트 2는 기체의 고잇 A 어벤져 30mm 회전식 기관포 1문을 고정으로 장착한다. 1170여 발을 장착한 30mm 기관포탄은 열화우라늄으로 처리된 철갑소이탄으로 전차나 장갑차를 관통할 수 있어 탱크 킬러라고도 불린다. UAS와 A-10기는 위치 식별 장치를 켜놓고 비행해 포착된 것으로 보인다. 군 소식통은 두 항공기가 동시에 같은 항적을 따라 비행한 것이 포착된 것은 드문 일이다며 대북 정찰 비행 또는 정기적인 훈련 비행을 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말했다. 주한미군 A-10 공격기, 새날개 달고 10여 년 더 비행한다. 주한미군 A-10 대전차 공격기가 새로 개량된 날개를 달고 2030년대까지 운용될 것으로 알려졌다. 그간 미국 내에서 A-10의 운용 유지비와 기체 속도 등을 이유로 퇴역 주장이 강하게 제기됐지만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 차량과 기갑 부대 등 지상전역 위협이 증가하면서 주한미군이 10여 년 더 운용하기로 했다. 13일 미군 전문지 성조와 주한미군에 따르면 미군은 오산기지에 배치된 A-10 24대 중 23대의 새로운 날개를 달았다. 2030년대까지 지상군에 대한 근접 항공지원 작전을 수행하도록 수명을 연장하고자 날개 개량 작업을 끝냈다. CAS는 적지에서 지상군이 진격할 수 있도록 적의 보병부대와 기갑부대, 포병기지와 미사일기지 등의 제거를 위한 공중화력 지원을 말한다. 이번에 내부 배선까지 교체해 개량한 새 날개는 정비 없이 최대 1만 시간 비행까지 견딜 수 있다. 기존 날개는 8,000시간가량 비행하면 갈라지거나 흠집이 생긴다. 대한항공도 A-10 날개 개량 작업에 참여해 계약된 11개 중 10개를 완료했고 나머지 1개는 3에서 4월께 완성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성조는 전했다. 미국은 개량된 나머지 새 날개를 단 A-10에 대해 미국 유타주 힐공군 기지에서 비행시험을 마쳤다. 미국이 1972년 생산해 1977년부터 실전 운용한 A-10은 기체의 고잇 A 어벤져 30mm 회전식 기관포 1문을 고정으로 장착한다. 1170여 발을 장착한 30mm 기관포탄은 열화우라늄으로 처리된 철갑소이탄으로 전차나 장갑차를 관통할 수 있다. 이런 능력으로 A-10은 탱크 킬러라는 별명을 얻었다. MK-80, BLU-27 CBU2, JADAM, CBU-105WCMD 등의 폭탄과 AIM-9 사이드와인더 및 AGM-65 매버릭 미사일도 탑재한다. 흰 연기를 내뿜고 기관포를 난사하면서 저공으로 돌진하는 기체의 모습을 빗대어 성난 홍멧돼지라고도 부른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작년 6월 30일 판문점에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회동을 마치고 오산 미공군 기지를 방문해 A-10 연장 운영 의지를 밝혔다. 이에 성조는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A-10을 워사그로 지칭하면서 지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오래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했다. 부족한 미래전력 예산 마련을 위해 A-10의 즉각 완전 퇴역을 원하는 미공군과 이를 막으려는 의회 및 이권단체들 간의 설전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한발 물러선 미공군이 A-10 완전 퇴역 기한을 2022 재정회계년도까지 연기하는 걸로 후퇴한 것입니다. 우리가 양보는 하지만 더 이상은 안 돼, 이 말인 것 같습니다. 미 국방장관 애쉬 카터가 얼마 전 예산 관련 브리핑 중에 이 사실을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미 공군은 미래전력의 핵심으로 F-35E, KC-46A 급유기, 그리고 최근 사업자가 노드롭 그룹만으로 결정된 차세대 장거리 폭격기 LRSB인 B-21을 최대한 많이 조기에 확보하기 위한 예산 마련에 올인하고 있고, 이의 일환으로 A-10 완전 퇴역을 원하고 있어 이에 반대하는 군 출신 의원들과 충돌하고 있습니다. 미공군과 의회의 A-10 퇴역을 둘러싼 난전을 보다 못한 국방부 측은 2018년 회기년도에 A-10 그리고 공군이 대체 CAS 임무기로 쓰겠다는 F-35A 그리고 기타 비행 플랫폼 등으로 CAS 관련 비교 테스트를 시행할 계획이라는 흥미로운 사실도 뒤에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기타 비행 플랫폼에 엠브레어 A29, 슈퍼 투케노, 미공군 T6, 텍선2 훈련기 등의 터보프롭기를 비롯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다목적기인 텍스트란 엘랜드사의 스코피언 그리고 OV-10 브롱코 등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매우 흥미롭습니다. A-10을 사랑하는 힘 있는 반대 목소리들에 부딪힌 미공군은 A-10의 퇴역 계획을 다소 늦추는 걸로 후퇴하는 대신 그 시한을 2022년까지로 못 박아 더 이상 물러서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이 같은 미공군 측의 태도는 CAS 전용기인 A-10의 대안으로 쓰려는 F-35A 전투기 수량이 CAS 자원에도 돌릴 만큼 비교적 충분히 확보되는 시점이 2022년인 걸로 그들은 판단하고 있고 이를 염두에 둔 모양새입니다. 그러나 미공군 측은 이 같은 2022년으로의 A-10 퇴역 계획 연기와는 상관없이 A-10 처분 계획을 강하게 진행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공군 대변인의 3월 17일 발표로는 미공군은 2018 회기년도에 2개 비행대대 49대 규모의 A-10기 퇴역을 시작으로 2019년 49대, 2020년 64, 2021년 96대 등 무지막지한 속도로 A-10 퇴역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무서운 속도로 비행기 묘지로 보낼 계획을 세웠네요. 대의회 립서비스로 말만 형식적으로 2022년 완전 퇴역인 셈입니다. 미공군 측도 A-10기의 재래식 CAS 임무에서의 역할만은 F-35A가 절대 따라잡을 수 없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극심한 예산 부족 때문입니다. 미공군 장관 데버라 리 제임즈와 함께 최근 하원 국방위원회 청문회에 참석한 미공군 참모총장인 마크 웰스 장군은 F-35A는 고강도 작전용 CAS 플랫폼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CAS 능력을 잃고 있다. 그러나 예산 부족 때문에 미공군으로선 A-10 완전 퇴역엔 선택사항이 없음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어쩔 수 없이 A-10을 퇴역하는 거니 계속 유지를 원하면 의원님들이 공군 예산을 더 많이 마련해달라는 의미겠죠.
A-10, F-35E 전투기는 물론 A-29 슈퍼 투캐노, T-6 텍선2 등과 함께 2018년 CAS 임무 비교 테스트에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염가 다목적기 텍스트란 엘랜드의 스콜피온. CAS 임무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미공군은 A-10의 완전 퇴역을 바라는 이유로 부족한 미래 맨파워도 꼽았습니다. 이것도 예산 부족과 관련된 부분이죠. 마크 웰스 장군은 A-10이 지금처럼 근미래 10년 내 계속 운용 유지된다면 2021년 FOC에 들어가기로 스케줄이 잡힌 미공군 완전 소중 전력인 F-35E 전투기들의 맨파워 소요의 50%가 부족한 상황이 닥칠 거라고 압박했습니다. 현재 예산 상황 하에선 의회의 총애를 받는 A-10 유지는 F-35E 미래 전력을 갈아먹을 뿐이라는 것이죠. 미국 국방부는 2018년 F-35, A-10, 그리고 대체 가능한 항공기 플랫폼들과 비교 테스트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A-10기 퇴역을 반대하는 측 자격으로 참석한 퇴역 미공군 중령 출신으로 A-10 기종을 몰고 이라크, 아프가니스탄에서 325시간 미션 임무를 수행했던 공화당 의원 마크 솔리 씨는 청문회에 참석한 여거린 미공군 장관 데버라 리 제임즈와 미공군 참모총장인 마크 웰스 장군에게 2018년으로 잡힌 이개종 간 비교 테스트가 완료되고 분석이 끝날 때까지 퇴역 진행을 중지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미공군은 A-10의 2022년 완전 퇴역과는 관계없이 위에서 말한 대로 이미 2018년부터는 무서운 속도로 A-10을 퇴역 조치 시작할 계획입니다. 마크 솔리 씨는 비교 테스트가 끝날 때까지 공군이 A-10기들을 그 유명한 비행기 묘지 데이비스 먼셀로 보내는 데에만 혈안이 돼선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해 A-10 퇴역으로 인한 리스크들을 취합한 관련 보고서를 갖고 있고 공군의 A-10의 급속한 퇴역 조치를 저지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것이다. 시제 1호기는 내년 상반기 출고돼 일반에 공개될 예정이다. 2022년부터 지상시험 및 비행시험을 거쳐 2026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다. 방사청은 지난 8월 우리 기술로 독자 개발한 KF-X용 AESA 레이더도 공개했다. AESA 레이더는 공중전에서 적기를 먼저 식별하고 지상의 타격 목표물을 찾아내는 데 필수적인 장비다. 전투기의 눈으로 불리는 이 장비는 천여 개의 송수신 모듈을 독립적으로 작동시켜 다수의 적목표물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다.
F-15K나 KF-16 전투기에 탑재되는 기존 기계식 레이더에 비해 정보 처리 능력이 1000배 빠르고 전투 능력도 3에서 4배 높은 것으로 평가받는다. KF-X 외형은 미국 F-35A 스텔스 전투기와 비슷한 4.5세대 전투기다. F-35A는 5세대로 꼽힌다. 외형 크기는 길이 16.9m, 높이 4.7m, 폭 11.2m다. 최대 속도는 마하 1.81, 항속거리는 2900km에 달한다. 정광선 방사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최근 확산에도 불구하고 모든 개발 일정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며 KF-X 사업이 자주국방력을 강화하고 국내 항공사업의 발전을 이끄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F-15K 전투기 장착할 AESA 레이더는 국방부가 KF-16, F-15K 등 주력 전투기에도 다중 위상 배열 레이더를 장착하기로 했다. KF-16, F-15K를 4.5세대급 전투기로 성능 개량하겠다는 의미다. 국방부가 발표한 2021에서 2025 국방중기 계획의 소요 재원은 300조 7천억 원으로 전방위 안보 위협에 대비해 첨단 전력을 증강하는 방위력 개선 분야에서는 100조 1천억 원을, 국방 운영을 위한 전력 운영비로는 200조 6천억 원을 배분했다. 국방중기 계획은 향후 5년 동안의 군사력 건설과 운영 계획을 담은 지침서다. 최근 시제품이 개발된 AESA 레이더는 전투기의 눈으로 불리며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이 승패를 좌우하는 현대 공중전 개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7일 AESA 레이더 제작업체인 방산기업 한화시스템 용인종합연구소에서 시제품 출고식 행사를 개최하기도 했다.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2014년 KF-X에 입찰한 미국 록히드마틴사의 F-35 스텔스 전투기를 선정하면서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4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약속받았다. 그러나 돌연 미 의회에서 해당 기술의 이전을 금지했다. 이에 국내 방산업계는 4대 핵심 기술을 직접 개발하기로 결정했다. 국산 AESA 레이더에는 5mm 크기의 모듈 1088여 개가 박혀있다. 눈만 1088개인 셈이어서 한 번에 1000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다. 모듈 한 개의 단가는 4,500만 원으로 자동차 한 대 값이다. 해외에서 수입하면 8천만 원 이상이어서 국산화로 인해 절반의 예산을 아끼는 효과도 있다.
미국 F-35의 AESA 레이더는 약 1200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5세대 전투기의 레이더에 비해 뒤처지지 않는다. 현재까지 미국, 일본, 중국 등 6개국 정도가 AESA 레이더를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산 AESA 레이더는 올해 말 공중시험에 들어간 이후 2023년부턴 KF-X 시제기에도 장착해 최종 시험할 예정이다. BAE 시스템즈, 영국 공군 타이푼용 AESA 레이더 개발 수주. 3억 1,700만 파운드의 BAE 시스템즈와 레오나르도가 영국 공군 타이푼용 ECRS MK2 AESA 레이더 개발 계약. BAE 시스템과 레오나르도는 유럽 공통 레이더 시스템 마크 2 레이더인 액티브 전자 스캔 어레이를 F 타이푼에 통합할 수 있는 표준으로 개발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에든버러에 있는 레오나르도 현장에 300명 이상, 루턴에 있는 회사 현장에 100명 이상의 전자전 전문가, 랭커셔에 있는 BAE 시스템즈 부지에 120명 이상의 기술자 등 전국적으로 600명 이상의 고도로 숙련된 일자리를 유지할 것이다. ECRS2는 다기능 어레이로 영국 태풍의 광대역 전자공격 등 전통적인 레이더 기능 외에 세계 최고의 전자전 능력을 부여할 예정이다. 그것은 RAF 조종사들에게 고출력 교란작용을 이용하여 적의 방공망을 찾아내고 식별하고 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것이다. 그들은 위협에 손이 닿지 않는 곳에서 목표물과 교전할 수 있으며 전체적으로 완전히 보호되는 반대되는 공기 방어 범위 내에서 작동한다. 이 게임 변화 능력은 RAF 타이푼들이 현재 탑재하고 있는 기계식 스캐닝 레이더를 대체하게 될 것이며 영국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공력을 전달할 수 있는 자유를 유지할 수 있도록 보장할 것이다. 그것은 또한 타이푼들이 빠르게 진화하는 공중 방어에 대항하기 위해 미래 데이터 기반 무기들과 연계할 수 있게 해주며 영국 태풍들이 앞으로도 전투 공간을 계속해서 지배할 수 있도록 보장한다. 안드레아 톰슨 BAE 시스템즈 항공부문 유럽 앤드 인터내셔널 상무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그는 이 같은 능력을 통해 태풍은 향후 수십 년간 전투 공간에서 제자리를 찾을 수 있게 돼 미래 전투 항공 시스템의 핵심 기술을 숙성하고 상호운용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고도로 숙련된 일자리 확보는 물론 영국이 글로벌 combat air 분야의 선두 자리를 지키는 데 필요한 핵심 기술력을 지속할 것이다. 앞으로도 유로파이터 국가 및 산업 파트너와 협력하여 태풍이 오늘날의 요구를 전달하고 미래의 도전에 대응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